급발진 사고 이제 법으로 막습니다. 모르면 절대 안 되겠죠. 꼭 아셔야 손해보지 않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 국가와 국민을 이어주는 국민이음입니다.
주차장이나 편의점 앞에서 일어나는 돌발 급발진 사고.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엑셀을 밟고만 당사자가 과연 누구일까요? 이런 페달 오조작 사고가 매년 수백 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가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성능 기준 규칙을 개정했습니다. 이천이십구 년 일월부터 신차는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가 필수. 국제기준에 맞춰 일본에 이어 우리나라도 도입합니다. 정지 상태에서 장애물 감지하면 급가속을 자동 차단하는 기술입니다. 이천이십구 년 승용차, 이천삼십 년 소형 화물승합차 구매 시 자동 적용. 별도 옵션이 아닌 법적 의무사항이라 제조사가 무조건 장착해야 합니다. 안전은 덤으로 따라옵니다.
자세한 내용은 국가정책브리핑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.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정보 계속 받으셔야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하세요.